뭘 오 원, 십 원 뛰기를 하겠습니까?
자, 이십이 년도 구월 이십칠일 오전장을 시작하는데 어저께 야간장들이 하락을 좀 회복하더니 미국이 또 하락을 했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같이 이엘더블유의 금액이 특히 풋 금액이 비싸거나 이럴 때는 콜 금액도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금 높게 측정을 할 때는 자, 기본 물량을 사들이고 빼는 게 낫지 오 원, 십 원, 이십 원, 사십 원 단타 뛰기가 의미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자이언트 스텝을 언급을 해서요. 그 자이언트 스텝을 미국이 언급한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자, 이엘더블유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가장 수익이 많이 나는 날이 요거예요.
빨리 금리를 낮추겠다라는 뜻이에요. 어, 근데 기준금리를 왜 올리냐고요?
횡보장. 물론 폭락을 해버리면 풋으로 수익이 나죠.
긴축을 한다는 거예요. 얼른 돈을 빨리 회수해서 빨리.
엄청난 폭락. 하지만 횡보장에서는 자, 오른 만큼만 빼나가다가 엘피가 덜 회수가 된 것 같을 때 만기가 돼갈수록 물론 물량은 그때 작아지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요. 자, 뭐든지 원활하게 해야 됩니다. 빨리. 그렇다고 물가를 낮춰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면 차월을 갖고 있던지.
물가를 낮춘다는 게 아닐까.
그래서 이럴 때 횡보장일수록 차월을 갖고 있는 게 편합니다.
경제 성장을 억눌러서. 자, 뭐든지.
우리가 여러분이 아시는 프리 축소의 개념이 두 가지가 있겠죠.
자, 그게 아니라 소비는 활성화를 시켜야지 돼요.
더 상승을 위한 엘피가 시장에 공급한 프리 축소가 있고요.
소비를 활성화시키지 않으면 긴축을 하면서 저성장이 되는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이 될 수 있는데, 자, 지금은
공급을 하지 않고 당월물이 마감돼서 꽉 나는 프리가 있습니다. 엘피가 시장에 공급을 했는데 당월물이 움직이지 않을 땐 차월물도 똑같이 움직이지 않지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금리를 올리는 이유가 더 미국이 지금 십 달러의 에스앤피가 연중 자, 최저치에 뭐 이렇게 나왔지만, 아, 이거야 뭐.
회수를 해야 되는데 차월물도 풀어나간다. 그러면 여러분은 당월물이 양프리 축소가 된다.
근데 지금 미국이 이렇게 강력하게 자, 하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걱정하시기보다는 그만큼의 차월물을 사놓는 게 안전합니다. 자, 만기날까지 시장에 풀었는데 회수가 안 돼요.
금리를 파격적으로 낮추려고 지금 금리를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자, 그 모든 레버리지는 차월물이 그대로 폭등을 해버려요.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습니다. 딱 보여드리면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그렇지만 시장에 내놓은 이상은 공급자도 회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당월물도 차월물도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차월은 그리고 높은 걸 들어갔을 경우 안전한 거죠.
그렇지만 여기에 절대로 자, 뭐든지 성장을 멈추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물며 부동산까지도 마찬가지예요. 가격이 떨어져도 거래를 활성화시키지 않으면 자, 어떻게 되냐면 긴축에 의한 바로 저성장 스태그플레이션이 오게 됩니다.
물론 하락 쪽에선 콜을 계속 롤오버 하겠죠. 모타로 이번 달에 백만 원이 십만 원이 됐고 풋 백만 원이 삼백만 원이 됐다. 그러면 삼백, 사백까지도 되는 장이죠.
거래는 뭐든지 돼야지 돼요. 자, 보여드릴 게 바로 이거예요.
그럼 그 콜을 그대로 롤오버해서 한 백만 원이 십만 원이 됐어도 오를 잡고 가는 거예요.
어, 금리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하지만 이십 년도부터예요.
오는 있다. 그러니까 투입 금액으로는 물론 싸진 걸 회수가 안 됐지만 콜을 풋이 다 감싸 안는 수익이 났죠.
다들 어, 금리가 음, 어, 많이 안 올랐구나 이러다가 이거 뭐야 이렇게 보다가 어?
콜 마이너스 백이 풋 투자 백이 삼백, 사백이 되면 감싸 안는 거니까.
이래서 우리는 성장률, 전 세계 성장률이 이 퍼센트다.
하지만 콜을 차월을 잡을 때 십 대 십이 아닌 직접 또다시 투입된 금액은 콜이 한 육십이면 풋이 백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후퇴했다고 보는 거예요. 왜냐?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지 않으면 국가는 지속적으로 성장을 했기 때문에 모든 금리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는 상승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되면 풋을 또 줄여 나가야 되는 거죠.
이게 시간이 지나면 자, 우리 얼마나 충격적이었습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엘더블유는 가장 중요한 건
리먼 때랑. 자, 근데 묻혀버리는 겁니다.
이거예요. 잃을 걸 잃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 이 당시에는 자, 이 파격적인 거는 자, 이러지 않아서 근데 저성장이 될게 저성장이 자, 저성장이 되면 무섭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타임머신을 타고 가서 장을, 자, 우리는 그날 하루에 충실해야지 돼요. 여러분이 콜이 지금처럼 풋이 올라가서 수익을 내고 있는데, 아니면 콜이 올라가고 금요일 보다 추리 목금 어, 수익을 내고 있는데 풋 마이너스에 연연하시면 안 됩니다.
결국은 이렇게 그러면 이때는 뭐냐고 이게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이에요.
그 다음날 그 콜을
금리가 올라가면서 지금 인플레이션 언급하는 거 모든 게 다 멈춰버려야지 되는, 저건 유가 때문에요.
하락을 확 돼버리고 풋이 급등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물론 남아있는 콜이 더 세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중요한 건 그러면 좀 싼 콜을 들어가면 되지만 오늘을 일단 오른 만큼은 오르는 쪽에서는 충실히 자 수익금을 오른 만큼만 빼내셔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이 아시겠게 주식 때문에 절대 그런 일은 없어요. 주식은 정말 눈곱배지도 작은 장이기 때문에 자, 꼭 보셔야 될 건 환율 시장이 제일 크고요. 근데 간혹 모른다고 의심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엘더블유는 여러분이 시장을 물론 지금 여러 가지 뭐 코로나 악재도 있고 뭐 이러지만 시장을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기보다는 자 양매수 콜과 풋에 즉 마이너스 난 것과 플러스 난 것에서 등락을 수익금을 회수해 가면서 합성 수익을 반드시 내셔야 됩니다.
모르는 건 사실 알아야지 되는 거예요. 금리랑은. 환율 시장이 제일 크지 모르는 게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그렇게 사셔야지 됩니다. 환율 시장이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채권 시장, 원자재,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이에요. 여러분 리먼 사태는 모기지론 때문에 생겼습니다. 여차여차 금리가 계속 올라가면 집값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시죠?
시장은 우리가 절대로 미리 판단해서 타임머신을 타지 않습니다.
자, 그건 잘못 생각하신 거예요.
자, 기초 일 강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집값이 왜 자, 이렇게 금리가 계속 자, 이거는 그렇게 되면 국가가 문제가 되는 정도로 금리는 우리는 만기채를 갚지를 못하게 돼요.
안녕하세요. 이엘더블유 기초교육 일 강입니다. 자, 일 강의 첫 페이지인데요.
그래서 계속 국가 부도는 없다라고, 물론 터키나 이런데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면 여기다 한마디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이엘더블유의 구조에 대해서, 물론 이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걸 잃는다는 거죠.
왜 터키 채권이 그럼 들어왔어요? 우리 없던 브라질 채권과 터키 채권이 이천십칠 년대 형제의 나라 아닌 브라질 채권이 유행이었잖아요.
즉 이엘더블유 같은 경우에요. 오르면, 지수가 오르면 콜이고 빠지면 풋이에요.
이렇게 돼버렸으면 브라질 채권은 그때 깡통이에요.
근데 이게 딱딱 맞아 들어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빠질 때 우리는 자, 올라가는 쪽에 배팅을 하는 독일물 칠 년물 채권에 이엘에스 상품이 나와서 영화도 나왔잖아요.
자, 그럴 때 이제 견뎌야 되는 어려움도 있지만 그거는 수익이 나기 직전과 수익이 난 이후에요.
막 자살하고 난리가 일억 이상.
얼마든지 간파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엘더블유는 수익은 무한대입니다.
그러니 자, 젊은 애들이 일억 어디 있겠습니까? 주로 육십 대 이상의 노인들이, 저기 육십 대 이상의 할머니 할아버지들, 노인들, 지금 뭐 노인도 아니지만 그 나이에 그 노후 자금으로 쓰려는 그 자금, 그래서 그 은행이 한 거예요.
이 무한대라는 건 백이 될 수 있고 이백이 될 수 있고 삼백이 될 수 있고 천이 될 수 있고 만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손실은 백이에요. 어, 그러면 말이나 되나? 자, 손실이 정말 오 원짜리를 사지 않는 한 이엘더블유 적정가를 보통 당월 초입이나 차월일 때는 이백 원 후반, 삼백 원 초.
그러니 은행에 뻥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주담대 팔 퍼센트는 지금 말도 안 돼요. 지금 당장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자이언트 스텝을 올리는 이유는 제가 누가 주담대 팔 퍼센트다 은행에서 그러면 금리 까드릴게요.
시장에 몇 프로 엘피가 풀었나? 엘피는 바로 이엘더블유를 발행하는, 자, 요거는 이제 이 강에서 할 거예요.
얼만큼 가산금리를 정할 수 있는 게 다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엘더블유를 발행하는 회사가 아니라 이엘더블유를 공급하는 곳이죠.
그리고 오늘 만약에 미국이 자이언트 스텝을 올렸다고, 오늘 막 금리가 올랐다고 삼 일 뒤나 금, 자, 그거는 바로 주는 게 아니에요.
보통 우리나라는 자, 공급하는 곳이 자, 한 군데 뭐 이렇게 두 군데 있다고는 하지만 눈에 띄잖아요.
할인해서 결정해서 주는 거지만 삼 일 뒤부터 연장이 되는 거고 아직 전혀 아닙니다.
자, 근데 이 구조를 알면서 이 백을 아까워서 잡는다 그러면 여러분은 자, 어떻게 되죠?
자, 그래서 유월 달에는 간혹 쪽지로 대출 확정으로 걸 거야 하신 분들 일단은, 하지만 제가 지금은 확정을 알 수는 없지만 지금이 적기다라고 그나마 낮을 때가 유월 달에, 자, 여러분 유월 달에 보시면 우리나라도 무지막지하게 유월 달에 빅 스텝 올렸죠.
타임머신을 타고 간 거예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합성가가 최고일 때, 근데 합성가가 언제가 최고일 때 모르잖아요. 가장 중요한 건 오른 만큼이에요. 근데 여기에 또 한 가지 의문이 있어요. 오른 만큼을 매도하려고 그러는데, 오른 만큼 매도하려고 그러는데 전날 풋이 올라가 버리면 그 다음날 콜이 내 평단부터 미치잖아요.
미국은 자이언트 스텝을 올렸대. 유월 달에 금리 엄청. 그랬더니 이제는 채권이 유행이다라고 기사가 나왔어요. 한 발 늦은 거예요. 자, 그리고선 왜냐면 채권이 유행이다 나올 때가 이 시기였어요.
그래서 자, 종가에 오른 만큼을 빼고 일정 물량을
이 시기. 이 시기에 무슨, 왜냐면 빅 스텝을 올리기 전에, 미국은 자이언트 스텝을 올리기 전에 테이퍼링 과정이 맞아떨어지면 자이언트 스텝을 올리고 떨어지는데, 자, 이번에 삐끗했어요.
풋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올랐다 그러면 낮은 풋과 콜 같은 경우에는 높은 콜을 조금 더 사서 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날 십, 십을 콜과 풋을 갖고 있었는데 풋이 올랐어요.
그래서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지금 자이언트 스텝을 올려야 되냐고. 올려야지 돼요.
사십 퍼센트가.
우리나라는 사이즈가 그렇게 안 되지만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사십 퍼센트를 매도했어요.
그렇게 하면 여러분 빅 스텝에 벌벌 떠는 것보다 우리는 코로나 때 영 점 오를 금리를 빅 컷을 낮춰놓고 채권을 풀었으니 그때 갑자기 만 원이던 국채가 만 원 후반대 만 이천 원에 풀었어요.
뭐 매도할 당시에는 오십 퍼센트 매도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자, 종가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풋은 높아졌으니까 약간 그렇다고 저가 오 원짜리가 아니라 적정한 한 이백오십 원대, 이때도 봐야 되겠죠?
지금 구천 원 미만으로 떨어질랑 말랑해요.
봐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얼마나 강도가 센지.
빚은 늘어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콜 같은 경우에는 싸졌어요.
그러니까 미국도 늘 자이언트 스텝을 올리는 이유는 자, 금리를 올릴 때 미국이 자이언트 스텝 올릴 때마다 그 전에 스테, 테이퍼링을 합니다.
이백오십 원대를 갖고 있었다. 그럼 백칠십 원, 백육십 원 뭐 이렇게 싸졌어요. 그러면 콜은 이백오십 원대를 십 퍼센트 정도만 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풋을 사십 퍼센트 뺐다가 십 퍼센트 사고 얘 십 퍼센트 사도 결론적으로는 자, 좀 늘어났지만 뺀 게 있기 때문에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보통 십 조가 만기면 칠 조만 풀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하지 않으면 계속 이렇게 줄인다. 그러면 우리는 빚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먼 훗날 우리 국가 부채는 없는 거예요.
내일 지수가 오르나요? 몰라요. 내일 지수가 떨어지나 그러면 모릅니다.
만기가 되는 걸 다시 풀기 때문에 국가 부채가 늘어나지만 금리가 빠지는 동안에는 국가 부채가 줄어듭니다.
하지만 오늘 풋이 오른 만큼은 빼야지 돼요. 남아있는 육십 퍼센트 또 이십 퍼센트까지 합친 칠십 퍼센트도 얼마든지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는 아닌 말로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될 거는 바로 이천십구 년도입니다.
그러면 콜을 감싸 나갑니다. 하지만 지수가 떨어질 경우도 생각해야 되죠.
이천십구 년도에 우리는 국가 부채가 줄었어야지 돼요. 왜냐? 우리 채권은 만 원짜리가 만 이천 원이 됐기 때문에 십 조가 만기면 우리는 똑같이 십 조를 풀 필요가 없이 팔 조만 풀어도 이걸 막았어요.
그때는 적정 콜을, 즉 백육십 원이 됐던 콜을 기다릴 수 있게 여기다가 평단을 내냈다가 평단을 계속 낮춘다는 건요.
근데 국가 부채가 계속 늘었다는 건 십 조가 만기일 때 오히려 자, 십 조 풀고 이 조 더 풀었기 때문에.
풋으로 수익 보고 마이너스인 콜에 계속 넣는 거예요. 그러면 콜은 높은 콜을 사서 방향을 회전을 시킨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우리는 우리 미국하고 그냥 연관해서 볼게요. 그냥 빚이, 미국도 빚이 비쌀 때 지금 이때는 미국 채권이 자, 백십 달러가 넘어가는 구간이었는데요.
자, 적정으로만 매번. 근데 어느 날 너무 올라가서 이백 퍼센트, 그때는 자 칠십 퍼센트 매도입니다.
백십 달러, 백이, 백십이 달러, 구십일 달러로 떨어졌으니 빚이 그만큼 늘어난 거예요.
칠십 퍼센트 이상. 근데 당월 초입이에요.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도 매도했어요.
십오 퍼센트 이상.
이백 퍼센트가 너무 아깝다.
근데 미국이 빅 스텝이 아닌 자이언트 스텝으로 올리면 그 구간에 자, 긴축을 하는 거예요.
그럼 내일 또 그거는 당월 초입에서는 일단은 줄입니다. 그리고 낮은 콜을 어느 정도 들어가겠지만 당월이 마감되는 과정에서 세게 나왔다.
어, 시장 금리가 올라가는데 지금 대출 금리가 올라가는데 기준금리를 왜 올려요?
그러면 엘피가 당월을 자, 다 회수했는지 또 봐야 되겠지만 차월을 세게 풀어간다 그러면 그 차월도 똑같이 올랐기 때문에 수익이
순간적으로 자금을 금융권으로 들어오게 하면 시장 금리가 채권이 작아지잖아요. 채권을 더 푸는 게 아니라, 그래서 유증하는 게 아니라 무증하는 게 아니라 자사주 매입을 해준다고요. 그러면 시장 금리가 무지막지하게.
그때부터는 프리가 축소됩니다. 굳이 차월을 사야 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십 조의 만기일 때 칠 조만 풀고 삼 조를 세수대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월 초입이냐 아니냐가 중요해요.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당월 초입에서는 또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어떻게 됐죠? 빚이 줄어들어요. 채권도 줄어드니까 채권 가격이 올라간다는 건 금리가 떨어지는 건데 이게 buyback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낮은 풋을 오른쪽에서, 왜냐면 거래 소멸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buyback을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금리 올리기 전에 바로 net buyback을요.
얘가 오백 원, 천 원 뭐 이렇게 기다릴 수 있는 게 아니라, 근데 당월이 마감되는
십 조가 만기일 때 자, 칠 조만 푸는 게 아니라 만기가 되지도 않은 채권을 사들여주면서 강력하게 net buyback을 해주면 바로.
당월이다. 그러면 콜을 팔다 보니까 너무 많이 팔았어요. 그럼 마감되는 구간이면 굳이 이 풋을 사기보다는 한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차월로 사놓는 거죠.
근데 이때 우리가 빅 스텝으로 올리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그냥 바보같이 빅 스텝을 올리면 되는 게 아니에요. 빅 스텝으로 올리기 전에 테이퍼링 작업을 해줘야지 돼요.
자, 다음 달 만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시장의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시장에 나와 있어야 되고 적정 풋과 적정 콜을 사놓고 가셔야 됩니다.
만기가 되지 않은 채권을 사들여줘야 됩니다. 바로 외환시장도 환치기들이 설치기 전에 천삼백오십 원에 적극 개입하겠다.
자, 두 번째 페이지인데요.
구두 개입이 이렇게 되면 구두 개입이 아니라 주주 개입이 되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이제 해 나가면서 가장, 자, 여러분들께서 의문을 갖는 게 지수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타임머신을 타는 게 바로 이엘더블유예요.
입으로만 할 게 아니라 천삼백사십오 원부터 천삼백오십 원에 백만 원 쓸 거 천삼백사십오 원부터 자, 십만 원씩 하면서 미리 선제 공격을 하면 환율이 누구도 두려워서 이거 천삼백오십 원에 이러고서 넘어가고 천사백 원 넘어가면 자, 당연히 원화 가치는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콜일 것이다. 작년에 풋을 안 잡고, 풋을 참 콜을 안 잡고 많이 잡는 경우가 있었는데 작년에는 경기가 좋지 않았습니까? 기본적으로도. 그러면 경기가 좋지 않다고 풋이냐고요? 콜이냐고 몰라요. 하지만 지속적으로 콜이 나왔습니다.
강력하게 돈을 쓸 때는 일부 써야지 돼요.
시장에 자금을 공급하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의 부채는 코로나 때문이 아닙니다.
더 좋지 않으니까. 자, 지속적으로 채권도 발행을 많이 하고 지속적으로 콜이 나왔어요.
이때도 많이 푼 거 있지만 특히 대한민국의 부채는 바로 십구 년도에 채권이 가격이 떨어졌을 때 엠비에스 채권을 저가에, 즉 채권은 높은 가격에 평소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비싼 가격에 풀었던 게 만기가 돌아오는데 지금은 삼 년이에요.
지속적으로 이렇게 콜이 나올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시면서 풋은 몇 달 연속 그 풋에 또 넣느니 그 풋은 롤오버를 해서 다음 달물로, 근데 쪼그라들었어도 다음 달물로 넘어가는 거겠죠. 그래서 이엘더블유는 기초적으로 또 말씀을 드리면 오르는 건 콜이고 떨어지는 건 풋입니다.
자, 가을 정도까지 엠비에스 채권이 풀기 시작을 했습니다.
행사가, 코스피 이백 지수의 행사가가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천 년도부터 이십 년도부터 집값이 오르기 시작했어요. 미국도 이제 엠비에스 채권을 매각해요.
근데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한 두세 단계 위에 콜, 두세 단계 밑에 콜을 잡는 거죠.
우린 그때 은행이 받다가, 자, 은행이 생각해보고 일 점 팔 퍼센트, 이 점 몇 프로, 이 점 삼 퍼센트에 주다 보니까 우라가 치밀었겠죠.
여러분이 오 원짜리는 자, 끝까지 좀 버틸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받았습니다. 우리 은행이랑 몇 개가.
근데 그 오 원짜리 계속 물을 타시면 안 돼요.
그러면서도 자기네 그걸 조금 싸게 했다고 이엘에스 상품을.
오 원짜리의 기대치는 저 위에 가 있는 거고 오 원짜리의 풋의 기대치는 저 밑에 가는 거예요.
자, 누가 도대체 채굴해 줬는지 몰라요. 우리는 금융권도 아무도. 자, 그러더니 이걸 그러면 어떻게 이제 말이 바뀌었냐면 유로나 달러 마련을 위해서 자, 좋은 기회다 해서 풀었으니 그때 유로나 달러 대비 생각해 보세요.
하지만 한쪽 방향으로 콜이 풋이 세게 나오면 그 콜을 자, 싸진 거는 갈아타기보다는 일단 두고 높은 콜을 사드립니다.
지금 이제 엠비에스 채권이 삼 년부터 상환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모타로 지수가 떨어지면 모르잖아요, 내일은.
외국에서 물밀듯이 들어오면 우리는 그때 가격보다 자, 우리 원화 가치나 채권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는 더 풀어야지요.
하지만 오늘, 오늘은 일단 수익난 퍼센트만큼 팔아갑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코스피 이백 지수가 행사가가 되고 그에 대한 콜과 풋을, 자, 상승하면 콜, 떨어지면 풋입니다.
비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우리의 주택 가격의 상승은 엠비에스 채권 때문이지 코로나 때나 뭐 이럴 때가 아닙니다.
자, 이엘더블유는요, 주식 warrant예요. 어떤 여러분이 자, 주식 그러면 그 회사의 가치가 있죠?
자, 미국도 여러분 미국도 이렇게 보시면 지금이 묻혀서 딱 생각해 보면 이렇게 밖에 안 돼요.
주당. 그리고 얼마가 올라가다 떨어져, 떨어진다가 있잖아요. 오늘 얼마 오르고 그 떨어지고 오르고 하는 그 금액만, 자, 금액만 거래를 합니다.
이렇게. 자, 일단 이제 환율을 한번 점검해 보고 이엘더블유를 하겠지만요. 제가 이엘더블유를 자, 장중에는 집중하느라고 저희 방은 음성도 하지 않습니다.
만기일 매월 두 번째 목요일에 미리 정한 가격에, 만기일이 매번 두 번째 목요일이에요.
보고 자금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하락은 사실 시작도 하지 않았다라고 봅니다.
연휴가 있으면 당겨서 수요일 날 하게 됩니다.
왜냐면 더 자이언트 스텝을 강하게 올려버려야지 시장 금리가.
그리고 행사 가격으로 살 수 있을 때, 오를 때 콜, 팔 수 있는 권리를 풋이라 그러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트럼프 때, 우리는 트럼프 때 더 위험했어요.
이엘더블유의 등록은 삼 개월에서 삼 년까지, 한번 등록해 놓은 이엘더블유는 삼 개월에서 삼 년이에요.
미국보다. 미국이 금리를 올린다고 난리를 쳤을 때 우리는 지정학적인 리스크요.
하지만 만기를 그렇게 지정을 할 수는 있다고요.
그게 금리에 어떤 영향을 미치냐면 자, 바로 안전자산으로 지금은 자금이 들어가야 될 때 지정학적인 리스크면 안전자산으로 자금이 안 들어가요.
근데 급하게 올해 이천이십 년처럼 콜과 풋이 급하게 막 위아래로 움직여서 이럴 때는 이거 채권 발행 때문에 그러거든요.
국가 금리가 국채 가격이 누가 우리 국채를 사야죠.
이번에 낮은 풋을 발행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자, 이월 달에 일월 달에 채권 발행을 보고 이월에 채권 발행이 많아지는 걸 알고 삼월, 사월 그리고 이, 삼, 사 그래서 사월 달 풋이 콜 대비해서 높게 올라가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정학적인 리스크가 가장 금리에는 영향을 주는 상태에서 트럼프가 막 금리를 올릴 때 우리는 그때 금리를 남들 네 번 올릴 때 한 번 올리고 십이월 달에 올리면서 net buyback을 해줘 버리니까 채권 가격이 자, 이천십구 년도부터 얘네는 빠지기 시작해서 이때 net buyback을 하니까 십이월부터 금리를 미국이 올리지 않았거든요.
높게 올라가서 그래서 등록은 매번 만기일 다음 주 화요일에 하게 됩니다.
네 번 올리고 우리는 이때 올리면서 아 근데 우리는 이미 금리를 안 올리고 net buyback을 해주니 무지막지하게 금리가 떨어진 상태여서 그 채권 가격을 흔히 한락할 때 예전에 자 구천 원이고 만 원이다 이러면 우리는 만 이천 원에 훨씬 비싼 가격에 돈을 확 마련을 했었던 거죠.
물론 그때 등록할 때 삼 개월 뒤에 거래를 할 수 있는 상품일지 아니면 삼 년 뒤까지 거래를 할 수 있는 상품일지 몰라요. 그러니까 미리 기본적으로 걸어놓고 나머지 급할 때는, 하지만 급할 때는 반 정도만 등록을 해서 하는, 이번에 그렇죠.
이런 상황이 돼 있으니 자, 지금부터가 이제 문제겠죠. 자, 오늘 이제 환율 시장을 보고 이엘더블유 시장도 보겠지만 음, 어저께 이제 야간 선물이 빠졌어요.
콜이 오월 콜이 그런 콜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인데요.
하지만 미국도 채권 발행이 있었습니다.
이엘더블유는 거래세를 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거래소가 발행하지 않아요.
미국 시장이 빠지고 지금은 야간 선물이 조금 오르고 있습니다.
증권사가 발행하기 때문에 단지 수수료만 책정합니다.
그래서 환율하고 비교를 해보겠지만 우리는 어차피 더 오르던 말던 정말 떨어지면 저가 풋을 갖고 있어요.
아주 수수료가 수수료 무서워서 이엘더블유를 사고 팔지 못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저가 풋. 자, 저가 풋 그래봤자 이십 퍼센트 원래 돌아가봤자 물량을 줄여서 진짜 쓸 때는 풋으로 수익, 그리고 그 이외에는 고가 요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즘 증권사들 수수료 알죠? 그 수수료하고 똑같습니다. 거래세가 없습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물은 반드시 등락을 한다. 자, 종목몰은 다 하지 않아요.
요 공육은 팔십오 원에 사드렸고 공칠은 백칠십 원, 공팔은 이백십 원이요.
물론 삼성전자가 막 떨어지고 있으면 얼른 삼성전자 풋을 일부러 살 수 있겠죠. 이엘더블유. 하지만 자, 그럴 경우에도 삼성전자 풋을 사기보다는 이엘더블유 코스피 이백 지수 풋을 사는 게 낫습니다.
자, 이엘더블유는 삼, 사십 퍼센트 떨어졌어도 횡보 구간에 삼, 사십 퍼센트 등락 이후가 아닌 등락이 없을 때 떨어졌어도 금방 회복을 해버리고 플러스로 전환됩니다.
왜냐하면 거래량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최고의 단기 매매에 적합해요.
저희가 이 삼, 사를 거래했을 때 가격이 저가가 얼마였는지 보세요.
물론 이 단기 매매가 단타를 지금은 하지 않습니다.
십 원까지 내려갔었어요.
단타를 해서 눈에 보이기에 정말 오를 것 같으면 기본 물량으로 사들이지 뭘 오 원, 십 원 뛰기를 하겠습니까?
그때 콜로 수익을 좀 내다가 콜 지수가 올라갔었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같이 이엘더블유의 금액이 특히 풋 금액이 비싸거나 이럴 때는 콜 금액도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금 높게 책정을 할 때는 자, 기본 물량을 사들이고 빼는 게 낫지 오 원, 십 원, 이십 원, 사십 원 단타 뛰기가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다시 이 가격은 회복을 해서 지금 현재 자, 이것도 동저가 봐야지 돼요. 이 정도 거래가 됐고 있죠. 그래서 어저께 백삼십오 원까지 갔어요. 열세 배 가까이가 이제 올라가는 건데 이엘더블유는 여러분이 환율이랑 시작을 해도 지금부터는 비중을 줄여가지만 자, 아직은 파격적으로 비중을 줄일 시기는 아닙니다.
자, 이엘더블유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가장 수익이 많이 나는 날이 요거예요.
근데 차월리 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당월이 자, 풀이 축소가 덜 됩니다.
횡보장. 물론 폭락을 해버리면 풋으로 수익이 나죠.
차월이 공급된 이후에 등락이 나와버리면 차월까지 다 팔아버리겠습니다.
엄청난 폭락. 하지만 횡보장에서는 자, 오른 만큼만 빼나가다가 엘피가 덜 회수가 된 것 같을 때 만기가 돼갈수록 물론 물량은 그때 작아지죠.
지금 환율 시장도 아직까지 뭐 오늘 지수가 세게 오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자, 환율 시장이 좋지 않아요. 현물환 거래가가 평가 절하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원화 가치는 제가 이티에프 상품을 고르려고 해도 지금 곱버스나 하락 쪽을 고르려고 해도 이티에프 물론 올라가죠.
아니면 차월을 갖고 있던지. 그래서 이럴 때 횡보장일수록 차월을 갖고 있는 게 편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이 아시는 프리 축소의 개념이 두 가지가 있겠죠.
많이 올라가는 그냥 이엘더블유 대놓고 하겠습니다.
더 상승을 위한 엘피가 시장에 공급한 프리 축소가 있고요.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공급을 하지 않고 당월물이 마감돼서 꽉 나는 프리가 있습니다.
저희가 파생방이라고 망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비중을 잡아가면서 여러분이 리딩대로만 해나가시면 됩니다.
엘피가 시장에 공급을 했는데 당월물이 움직이지 않을 땐 차월물도 똑같이 움직이지 않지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는 저가에 폭락할 때 이엘더블유를 수익 내서 성풀 나무 종목 오늘 한 번 더 밀리면 이거 정확하게 밀리는 가격이에요.
회수를 해야 되는데 차월물도 풀어나간다. 그러면 여러분은 당월물이 양프리 축소가 된다.
자, 전환 가격 낮출 때 그렇다고 돈이 모자르다 그러면 저가에도 안 사셔도 됩니다.
그래서 걱정하시기보다는 그만큼의 차월물을 사놓는 게 안전합니다. 자, 만기날까지 시장에 풀었는데 회수가 안 돼요.
분할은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면 어차피 일 차에 들어갔던 가격을 조정하진 않아요.
그러면 자, 그 모든 레버리지는 차월물이 그대로 폭등을 해버려요.
그 채권의 권리예요. 야, 약정대로 진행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저가는 바로 성풀 나무 종목에 있어서 기회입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시장에 내놓은 이상은 공급자도 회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당월물도 차월물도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차월은 그리고 높은 걸 들어갔을 경우 안전한 거죠.
성분은 예약 매도 해놓으시고요. 성분 남으면 추가 매수를 반드시 그 가격 미칠 때마다 어 한두 번은 하락일 때마다 사는데 또 떨어지면 여러분이 분하실 거예요.
물론 하락 쪽에선 콜을 계속 롤오버 하겠죠.
하지만 이때고는 반드시 오르기 때문에 자, 이 주식들은 그 가격대로 해놓으시면 저가에 더 담을 걸 하는 이제 여러분이 그런 후회를 하시지만 그래도 이 하락장에서 우리가 모아갈 수 있고 손절을 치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게 가져가십시오.
모타로 이번 달에 백만 원이 십만 원이 됐고 풋 백만 원이 삼백만 원이 됐다. 그러면 삼백, 사백까지도 되는 장이죠. 그럼 그 콜을 그대로 롤오버해서 한 백만 원이 십만 원이 됐어도 오를 잡고 가는 거예요. 오는 있다. 그러니까 투입 금액으로는 물론 싸진 걸 회수가 안 됐지만 콜을 풋이 다 감싸 안는 수익이 났죠.
자, 지금 일단 환율이 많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대응을 하겠습니다. 제가 장중 공개 방송을 통해도 여러분 질문하실 때 잘 못 볼 때가 있어요.
콜 마이너스 백이 풋 투자 백이 삼백, 사백이 되면 감싸 안는 거니까.
채권을 계속 보고 문자를 드려야 되니까. 어저께 중간에 이제 장중 공개 방송하다 중간에 좀 음성을 놓을 때 점심시간에도 그렇고 저희는 자, 그 순간에도 육십이 넘게 다시 풋을 사들여서 콜에 대한 헤지를 걸었기 때문에 오늘도 콜 평단 낮추지 않고 풋은 그대로 예약 매도로 진행하겠습니다.
하지만 콜을 차월을 잡을 때 십 대 십이 아닌 직접 또다시 투입된 금액은 콜이 한 육십이면 풋이 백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요거는 상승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되면 풋을 또 줄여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엘더블유는 가장 중요한 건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여러분이 하락장, 자, 별별 금융위기부터 많았어요.
이거예요. 잃을 걸 잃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타임머신을 타고 가서 장을, 자, 우리는 그날 하루에 충실해야지 돼요.
결국은 좋은 종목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 이슈에 의해서 종목을 사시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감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콜이 지금처럼 풋이 올라가서 수익을 내고 있는데, 아니면 콜이 올라가고 금요일 보통 추리 목금 어, 수익을 내고 있는데 풋 마이너스에 연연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자, 한 번도 경기가 좋았다고 할 때는 없었습니다. 그걸 꼭 생각하셔야 돼요. 우물안 개구리가 돼서는 안 됩니다. 자, 바로 들어오십시오, 회원분들.
그 다음날 그 콜을 이 하락을 확 돼버리고 풋이 급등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바로 닫겠습니다.
물론 남아있는 콜이